자, 오늘은 왜 갑자기 토타디 영상을 만들었냐면 무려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저번 업데이트는 왜 영상을 안 찍고 이제 와서 찍느냐? 그러게요. 저번 거는 왜 안 찍었을까요? 제가 원래 업데이트하는 거를 계속 기다리고 있다가 하도 업데이트를 안 해가지고 잠깐 딴 거를 하고 있었거든요. 소울스 알엔지라던가 타워라던가 딴 거를 하고 있다가 이제 보니까 업데이트를 했더라고요. 그래서 급하게 미션을 일단 다 깼어요. 끝까지 다 깨고 어, 오늘 업데이트를 하면서 tier 육십까지 새로운 미션이 나오긴 했네. 원래 사십까지 깨긴 했었거든요. 사십삼 tier까지 경험치를 쌓아놨고, 아 이제 퓨처 크리에이트라고 이게 새로 나왔네. 미스틱이랑 가틀리만 나오는 거. 대신에 여기에서는 ultimate가 안 나오는구나. 그리고 가틀리가 여기 밑에서는 셰프 클락맨이 나오고 위에서는 골든 퓨처 라지 클락맨이 나옵니다. 가틀리도 라지 클락맨에서 퓨처 라지 클락맨, 완전히 다른 유닛이죠. 야, 요건 디피에스가 십일만 오천이나 돼. 어쨌든 지금 시계가 사천 개가 있으니까 한 개 살 수 있거든요. 일단 하나 사보자. <laughs> 일단 하나 사보고 그래도 상자를 많이 쌓아놓긴 했어요. Time Crate 몇 개 안 돼 보이긴 하는데 그래도 한번 까보긴 합시다. 여기 위에 올라가서 못 가나? 어, 올라왔다. 자, 여기서 한번 일단은 Time Crate를 먼저 까봅시다. 솔직히 영 점 영영일 퍼센트는 기대도 안 하긴 해요. 그래도 뭐 미스틱 정도는 나오지 않을까? 일단 한번 까봅시다. 열 개짜리. 짜자잔 짜자잔. 오, 레전더리 하나 나왔어. 너무 짠데? 한 번에 다 까. 나 스무 개 다 까면 끝인데 이게 한 번에 짜자잔. 뭔가 커다란 게 안 보여. Epic legendary 두 개. 너무 짜긴 하다. <laughs> 일단은 요거 어쨌든 여기 남아있으니까 요것도 하나는 까봅시다. 뭐 구십구 퍼센트 확률로 미스틱이 나오겠지만요. 퓨처 라지 클락맨 미스틱 무려 구십구 퍼센트짜리. 일단 디피에스가 육만이긴 해요. Slowing도 있고 범위가 오십인 건 좀 작은데 cooldown도 일 초고, 근데 설치하자마자 cooldown 일 초긴 하네. 그리고 요새 이벤트를 계속 하다 보니까 어쨌든 코인이 쌓이긴 하는데 아쉬운 거는 코인으로 뽑을 만한 새로운 유닛이 없어가지고 뭐 코인은 다음에 쓰는 걸로 하고, 일단 새로 뽑은 미스틱의 성능이나 한번 보러 갑시다. 기왕 하는 김에 이벤트로 해야겠죠. 요거 근데 이벤트 몇 판 해보긴 했는데 이벤트 은근히 빡세더라고요. 애들이 생각보다 세. 괜히 클락을 이백오십 개나 주는 게 아니구나 싶었어요. 일단 저는 요거 플레이할 때 뮤잉을 여기다가 놔두거든요. 처음에 산타를 미리 설치를 하고 나면 생각보다 맵이 길어가지고 시간을 많이 벌 수가 있어요. 물론 앞에다가 설치해서 빠르게 잡으면 빠르게 클리어를 할 수 있긴 한데 얘네들이 은근히 빡세가지고 처음에 산타를 먼저 세 개를 깔고 그 다음에 뮤잉을 설치를 합니다. 뮤잉이 은근히 잘 잡아요. 원래는 이쯤에 medic을 설치해야 되는데 shield 카메라도 은근히 괜찮거든요. 빠르게 달려가는 놈은 그린 레이저가 있으면 잡을 수 있는데 요건 못 잡고 shield가 있어가지고 미사일을 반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경찰을 바로 잡을 수 있어요. 그리고 stun이 안 걸립니다. 한 마리 놓친 거는 어쩔 수 없어. 지금은 요거 유닛 두 개를 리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는 그린 레이저 카메라를 들고 오긴 합니다. 그리고 뮤잉 자체가 원래 stun이 있어가지고 라이도 잘 잡아요. 여기다가 그린 레이저까지 있으면 더 잘 잡겠지만. 그리고 재밌는 거는 shield가 반사를 하는 줄 알았는데 shield가 범위 안에 있으면 뮤잉이 맞아도 반사를 해주더라고요. 요거 범위 살짝 밖으로 벗어나도 괜찮긴 합니다. 근데 너무 벗어나면 stun 맞아. 최대한 여기 범위 안에 들어오는 게 제일 안전하고, 요거 flying은 원래 shield한테 가야 되는데 방금은 왜 절로 갔는지 모르겠다. 야, 그냥 얌전하게 리페어 드론이나 깔아야겠어요. 리페어 드론 하면 요거 빠르게 이동하는 것도 잡아버리네. 뭐야, 쉴드보다 이게 낫잖아. <laughs> 참고로 리페어 드론이 풀강을 하면 메딕보다 쿨 타임이 더 빠릅니다. 메딕은 아마 일 초고 리페어 드론이 영 점 오 초까지 떨어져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동을 하니까 최대한 많은 범위를 수리할 수 있어. 일단 산타 풀강은 전부 다 했으니까 어차피 뒤에 가는 거는 알아서 잘 잡을 거예요. 이제부터는 앞에서 잡으면 됩니다. 일단은 가디언 클락맨을 먼저 설치할 건데, 얘는 설치할 때 제가 이제 라스트를 해놓고 앞에다가 설치를 하는데, 얘가 좋은 게 미스틱인데 유닛이 작아가지고 압축해서 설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일자로 쭉 세우면 최대 열두 마리까지 설치할 수 있습니다. 여기도 리페어 드론 하나는 깔아야겠다. 풀강하면 데미지 사만 오천에 쿨 다운이 일 초인데 toilet slowing이 육십 퍼센트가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piercing인데 그냥 조금 비싼 큐피트를 설치하는 느낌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디언 클락맨이 좋은 게 일단은 얘가 저렴해요. 디피에스는 사만 오천이라서 그렇게 높은 건 아닌데 풀강까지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업타카보다 더 많이 설치해서 최종적인 디피에스는 얘가 훨씬 더 셉니다. 열 마리를 설치했을 때 가정하에요. 그 다음에는 이번에 새로 나온 퓨처 라지 카메라를 한번 써봐야겠죠. 얘는 slowing이 오십오 퍼센트라서 가디언보다 별로 안 좋을 것 같긴 한데, 그리고 무엇보다 미스틱인데 exclusive처럼 뭔가 범위형인지 piercing인지 안 나와요. 일단은 설치해봅시다. 얘도 작네. 근데 기본 범위가 넓긴 하다. 어, 시작부터 lightning time stop 십 초? 오, 쿨 다운은 삼백 초긴 한데, 야, 이게 있다고? 이 조그마한 놈에다가. 물론 요것도 미스틱이긴 해요. 근데 원래 이거는 exclusive skill이었는데 요거를 해주네. 천오백 원에 타임 스탑을 쓸 수 있는 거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얘는 날아가면서 공격을 하네. 일단은 단일 타겟인 것 같아요. 아닌가? 여러 마리 때리나? 뒤에도 데미지 들어가는 거는 아마 가디언 클락맨인 것 같은데 일단은 풀강을 해보자. 얘도 그렇게 비싸진 않은데? 저렴한데? 데미지가 육만? 그리고 유닛이 작아가지고 붙여서 빡빡하게 설치도 가능하고 사천 원, 구천 원, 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에 디피에스 육만. 가디언 클락맨은 오천이백 원, 만 삼천이백 원, 이만 칠천이백 원. 얘는 이만 칠천 원이고 가디언 클락맨은 이만 칠천이백 원이고 이백 원 차이 났는데 이백 원 더 주고 데미지가 디피에스가 오천이 늘어나. 물론 slowing은 오 퍼센트 정도 차이가 있긴 하지만 범위도 얘가 좀 더 짧긴 해요. 근데 둘 다 쿨 다운은 일 초로 똑같고, 무엇보다 좀 아쉬운 거는 퓨처 라지 클락맨은 단일 타겟이에요. 그거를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가디언을 빼보면 알 수 있는데 한 놈만 때리죠. 완전히 한 놈만 때려. 한 번 맞았을 때 스턴이 걸리긴 하는데 한 놈만 때려가지고 요거는 너무 의미가 없는데, 적어도 얘가 범위형이거나 그랬으면 좀 쓸만했을 텐데 타임 스탑 십 초 써주는 거 말고는 의미가 없긴 하거든요. 근데 요거를 쓸 때가 있을까 생각해보면 그나마 무한모드? 무한모드에서 긴급 상황으로 쓰기는 하겠다. 근데 그것도 적어도 이 인 파티 이상으로 공간이 남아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타임 스탑 할 수 있는 유닛은 하나가 더 있긴 하죠. 물론 그거 두 마리를 번갈아 가면서 쓰면 되긴 하니까. 그리고 요거를 지웠다가 해봤는데도 쿨 다운은 다시 돌아오진 않습니다. 근데 그게 물론 그게 되면 사기긴 하죠. 천오백 원에 설치하고 타임 스탑 쓰고 지우고 다시 설치해서 타임 스탑 쓰고 그렇게 하려고 했는데 그건 안 되는 것 같고, 얘가 범위형이었으면 정말 좋았을 텐데 그게 아니라서 정말 아쉽네. 그리고 사실 업그레이드를 해도 생긴 게 다 크게 달라지진 않아요. 이벤트 유닛이라서 그런지 가디언 클락맨 일곱 마리 설치하긴 했는데 요거 미리 설치를 해놨으면 요거 깨는 건데 요거 이렇게 되면 못 깰 수도 있겠다. mewing으로 스턴이라도 걸어줄까? <laughs> 뭐야, 이거 잘하면 이걸로도 깨겠는데? Time stop. <laughs> Time stop을 좀 미리 걸어줬어야 되는데, 그러면 piercing을 여러 마리한테 맞을 수 있었는데 지금 다 서로 딴 애들 때려가지고 손해를 보고 있긴 하지만 요거 근데 잘하면 깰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그리고 보통 오십 라운드 보스면 체력이 이백만이거나 그래야 되는데 얜 혼자서 천육백만이야. 확실히 이벤트라서 그런지 보스가 점점 빡세지긴 하네요. 돈이라도 많이 주던가. 주는 돈은 똑같으면서. 아무튼 요렇게 가디언 일곱 마리만 설치해도 요거 보스를 잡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늦었지만 클락 이벤트를 해봤습니다. 다음에 또 새로운 이벤트가 있거나 새로운 유닛이 나오면 영상을 찍도록 할게요. 다음에는 아마 안 늦을 거야. 그러면 오늘은 여기서 끝.